복음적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기도는 영적 행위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요, 하나님과의 대화요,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성경은 복음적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도를 요구합니다. 교회의 영성은 기도입니다. 교회는 영적인 공동체입니다. 복음적 그리스도인이 영적이라 함은 모든 문제들 앞에서 주파수를 하나님께 맞추고 하나님을 기도로 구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교회에 대하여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우리에게 경고해 주셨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적어도 우리가 복음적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라면 마귀는 절대로 그냥 두지 않는 것입니다. 영적인 공격을 받는 것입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 딱 하나입니다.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기도는 문제를 해결하기도 하지만 이 기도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안에 매이게 합니다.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게 합니다. 기도가 주는 축복입니다. 광야의 성막에 그 울타리로 천을 쳐놨는데 광야의 전갈들, 벌레들이 단 한 마리도 성막 안에 못 들어와요. 울타리가 견고해서 아니요, 기도의 파수꾼, 기도의 향이에요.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문제되지 않도록 덮는 게 기도의 능력이었던 거예요. 초대교회 당시 교인들이 몇 명이나 되었을까? 하루에 3,000명, 5,000명씩 돌아왔다 했습니다. 그 교회의 위기 앞에 3,000명, 5,000명, 10,000명, 20,000명 모두가 기도한 건 아닙니다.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기도했으니 맥시멈으로 최고 보이면 120명이 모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다. 교회가 기도했다고 말합니다. 사람 많은 곳을 교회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하는 공동체, 문제들 앞에서 주파수를 하나님께 맞추고 하나님을 향하는 그곳, 그곳이 주님이 인정하시는 교회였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 제목을 허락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욕심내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아니면 안 돼 할 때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나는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처절한 영적 싸움이었습니다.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마귀의 문제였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고는 이것을 이겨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교회가 기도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베드로의 옆구리를 채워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교회가 모여 기도할 때 옥문이 열렸고 착고가 풀렸습니다. 원문에서 보면 자동으로 풀려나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쇠사슬에 어떤 기도 제목에 매여 있습니까? 그 원인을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할 수 있지만 이번 한 주간만은 주파수를 하나님께 맞추고 기도에서 원인을 찾고 기도에서 해답을 구하는 영성으로 또 한번 드려져야 하지 않겠습니까?